미얄로 그리고 첩인 소무 삼각관계가 벌어집니다.
어이, 아니 이거 마누라 아닌가?
아니, 이거 영감 아니요?
아, 영감이고 곱감이고 하네. 아, 자네 얼굴이 왜 이 모양이 되었는가?
아, 이 얼굴 말인가?
어이,
영감 찾아다니느라고 저 또 금강산에 들어가서 칡뿌리도 캐먹고 도토리도 주워먹고 웬갖 것 다 주워먹고 독이 올라서 이렇게 되었네.
그래서 아, 그러나저나 내가 자는 동안 하도 적적해서 아, 작은 집을 하나를 줬어.
아니, 그 고래등같이 큰 집은 어떻게 작은 집 두었단 말인가?
그런 집이 아니라 작은 마누라를 뒀단 말이야. 아, 이렇게 만났으니 인사나 하거라.
뭐라고 작은 마누라를 두었다고? 어디 보자, 이년. 이년.
어허, 아이, 그만둬.
이런 망할 년.
아이, 그만둬.
그만둬! 아, 그만둬!
이 망할 놈들 잘 먹고 잘 살아.
어여, 들어가.
어이씨! 아, 얘야. 아, 내가 살면은 얼마나 산다고 그래. 내가 죽으면 저 고개 넘어 한나절가리 개똥도 너가 질 것이고, 방 안에 들어가 깨진 농짝도 너가 질 것이고, 부엌에 들어가면 턱 부러진 숟가락 젓가락 아, 다 너가 질 것이야. 어이? 아, 그리고 내가 길을 가다가 밤 한 털 도토리 한 털이 생겨도 달디 단 밤은 내가 먹고 쓰디 쓴 도토리는 <laughs> 아, 네가 먹을 것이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씨! 에이. 아, 여러분! 이 양반들이 밥도 못 먹고 살아? 아, 여러분! 여기를 좀 보시. 아, 이 세상에 젊은 놈하고 젊은 년하고, 아, 저렇게 둘이 좋아하는 것을 이 늙은 내가 어쩔 수가 있겠어? 그러게 말이야. 자네도 호랩이지? 아이, 그러나저나 이 젊은 놈아, 네, 들어가기는 들어간다마는 마지막으로 우리 마누라 손목이나 한번 잡게 해다오. 우리 마누라 곱디고운 그 손목이나 한번 잡고 들어갈란다. 아이고, 이런 고얀 녀석 같으라고. 아, 마누라 손목이나 한번 잡게 해줘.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그 우리 만나서 먹기로 하지 그래. 에이? 에이, 이 아니잖아. 이 안갑할 녀석 같으라고. 에이.
계속해서 송파 산대놀이의 마지막 마당, 12번째 마당인 신할아비 신할미 마당이 펼쳐지겠습니다. 노부부의 애정과 갈등을 중심으로 한 한 가족의 애환을 담고 있는 마지막 마당입니다. 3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벌써 나이트를 켜야 될 정도가 됐습니다. 끝까지 재미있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마당 12번째 마당이 시작됩니다.